보슬비가 내리는 날 와이프 지인분을 만나러 약속 장소로 향하고 있다. 그리고 오늘은 호주 면허증을 만들러 가는 날이다.
지금 우리는 곧, 곧 우리 집이 될 수도 있는, 다시 찍어야 되겠다.
Oh no, I gave my heart away, went a bit too far. So wrong.
지금 여기는 벨코넨이라고 카페 잠깐 와가지고 와이프 아는 지인분한테 그분이 가지고 계신 그 집을 좀 안내받으러 왔어. 집을 산다는 게 호주가 아무리 혜택이 좋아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서 우리가 또 개별적으로 은행에 가서 얼마나 또 은행에서 loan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상담 받아야 되고, 디스플레이 된 거는 그 전에 가서 한번 봤었거든. 상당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세한 설명을 좀 들으려고 이렇게 왔어.
아, bedroom이랑 연결이 안 돼 있네. 맞아. 그리고 저희가 하고 싶은 게 이거더라고요. 남편은 dark가 마음에 든대요.
근데 관심 있게.
그리고 저희가 하고 싶은 어, 그, 그럼 디스플레이 있는 그, 그 다이가 우리가 가, 어, 이 가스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 아, 저희는 가스가 어.
아, 북향. 근데 그게 어쨌든 우리가 얼마를 내든 상관은 없는 거네요. 우린 돈만 있으면 되는 거네. 어쨌든 저희는 마음이 너무 사고 싶은 마음이 있고 이런저런 방법 알아보니 돈이 정확히 얼마인지 알아보고.
저희한테도 좋은 기회인 거죠. 빨리 빨리 기회가 생긴 거죠. 와, 내 집 생기면 진짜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 그 와이프 지인분이랑 카페에서 얘기 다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간다. 지금 두 시가 좀 넘었는데 이 시간에 레스토랑 문 연 데 없고 벨코네 웨스트필드에 푸드코트 밥 먹으러 왔어. 구조가 완전 달라. 진짜 배고프다. 식당 근처 오니까 배고프네. Thank you. 돈까스 시켰어. 돈까스. 아, 배고프다. 좀 먹어야 되겠다 이제.
니 왜 세 개 줘? 나는 두 개 줘.
이 집이 양이 진짜 혜자야. 밥도 많고 돈가스도 엄청 많고 가격도 캔버라 되게 싼 편이고 푸드코트에 있어가지고 그렇게 비싸게 가격도 안 받고 캔버라 혜자 맛있지?
우리 지금 세 시간 됐어? 세 시간 넘었지? 나올 수도 있겠다. 칠 불 나오는데 이거 오버되면. 제발! 우와! 우후! 개이득 사건 칠 불 벌었다. 지금 우리는 캔버라 액세스라고 한국으로 치면은 동사무소 거기 가서 운전면허증을 바꾸러 가. 영주권을 취득하고 나면 육 개월 이내에 이제 호주의 정식 라이센스로, driver license로 전환을 해야 돼. 호주는 주민등록증이 따로 있는 나라가 아니다 보니까는 driver license가 신분증 대신해서 쓰이고 있는 거거든. 집을 사기 위해서 신분을 증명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권과 driver license가 되겠지. 사람 생각보다 많이 없네. 이거만 있으면 되는 거 같아.
그거랑 bank card.
All right, so you've got a, a license from Korea?
Yeah.
Okay. What you have to do, you have to do the knowledge test. The, the, um, you don't get a license straight away. You have to do a computer test.
당연히 한국 면허증은 호주에서 바로 전환이 된다고 확인하고 와서 다시 한번 해당 국가 리스트를 확인해 보라고 했다.
I think. So I'm just looking it up. So just hold on a minute.
A few moments later.
So we don't have mutual recognition with Korea. Okay.
What about South Korea?
No Koreas.
Republic Korea as well. No Korea.
No, none. So how old are you?
thirty-five.
thirty-five, okay. All right. A license holder from a non-approved country, which is Korea. So you have to, it doesn't say on here, it says under twenty-five, under twenty-five years, you have to do the three-minute course.
왜 코리아가 있는데?
So when you are a mature driver from a non-approved country and you do a driving test, it takes nearly one hour. If you pass, then you get a full license.
One.
Yeah, and there's no Korea.
Republic of Korea.
Oh, sorry. Sorry, sorry, sorry.
This is South Korea. Yeah.
Yeah, sorry.
I like Republic of Korea.
Yeah, okay, okay.
예. 네.
사람 너무 많다.
It's not here.
우리가 방문한 곳의 웹사이트를 보여줬는데 시스템엔 한국이 없다고 계속 동료랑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살짝 당황스러웠다.
Completing any of those. Can you imagine how many countries there are and how many different under twenty-five, over twenty-five?
Okay, I understand you guys.
이 뭔 개소리야!
알겠거든?
응.
근데 찾아보지도 않고 no라고 했잖아, 우리한테. 제대로 찾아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제 바,
그게 열받는 거지. 나는 찾아보지도 않고.
뭐 Republic of Korea, 뭐 South Korea, 그냥 코리아 다 얘기해줬는데 그냥 any Korea가 없다고 그냥 얘기해버리네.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되는 거였는데 이, 우리가 마치 우긴다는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해버리더라.
Okay. You have to do an eye test.
Eye test 하고 있어. Eye test.
사진 찍어야 돼.
벌금 있다는데? 이거는 이천십팔 년인데?
음.
이거 오른 거 봐. 올랐어, 이렇게.
처음에 우리한테 실수를 한 게 마음에 걸려서 갑자기 친절해졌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해야 하는 무인기계 결제도 데스크에서 직접 나와서 해주었다. 그리고 말이 좀 통하게 된 것 같아서 시드니에서 캔버라로 차량 이전할 때 겪었던 복잡한 문제도 물어봤었는데 친절하고 알아듣기 쉽게 잘 설명해 주었다.
Yeah, well, we try, we already try to change the uh, plate to plate to A C T plate. See you later. Thank you. 아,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다 했다. 다행히 아줌마가 나중에 알고 나서 뭐 엄청 친절하게 잘해줘가지고 영어를 잘해도 진짜 호주는 순탄한 게 아무것도 없어. 뭐 어쨌든 이렇게 라이센스를 바꿨어. 바꿔서 이제 집으로 삼 주 안에 날라온다 그랬거든. 내 벌금이 최근에 찍힌 게 있더라고. 그거를 지불해야지 라이센스가 전환이 된다 해서 뭐 어차피 걸린 거니까 내긴 했는데 어, 조심해야 되겠다. 그래서 기분 풀려고 댄 머피에 술 사러 왔어. 기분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서.
풀어야지.
A little different than all the rest. I'm quite old-fashioned where I had sometimes played chess. And when I'm out, I'm looking for that vintage fling. But all complexions that I adore.
아우, 호주의 삶은 버라이어티 안 하는 날이 없네.
하나 하려면 그냥 각오를 하는 게 나아. 그것도 이렇게 힘든데 집은 어떻게 사지?
돈만 있으면 살 수 있는 거야.
Oh Lord, I guess you fooled me once, but I ain't falling twice. All lies. Oh Lord, I ain't gonna run. My rise is just.